저는 그때 그런 생각했었죠. 뭐 대만 사람들 누구나 오토바이 한 대씩 있으니까 굳이. 네, 안녕하세요. 어느덧 대만에서 육 년째 살고 있는 바른외국생활입니다. 육 년이란 시간 동안 저도 많이 늙고 변했지만 대만 사회도 조금씩 바뀌면서 어느 순간 보니까 와, 정말 많이 바뀌었구나라는 걸 느끼게 됐어요. 네, 그래서 육 년 전과 달라진 대만 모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전의 육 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면 앞으로의 육 년도 어떻게 바뀔지 머리 좋으신 분들은 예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변화 속에서 꼭 기회를 잡을 수 있길 기원드립니다. 네, 첫 번째, 신용카드. 스타벅스, 맥도날드, 편의점, 슈퍼마켓 등지에서 신용카드를 쓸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현금 결제를 하거나 운이 좋으면 교통카드, 요요카드라고 하죠. 그걸로 결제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국은 정말 오래전부터 항상 신용카드 하나로 모든 걸 다닐 수가 있었는데 대만에 처음 왔을 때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아, 내가 외국인이라서 신용카드 안 된다고 하나? 이렇게 착각을 할 정도로 신용카드가 생활화되지 않았었어요. 뭐 여전히 식당 가면 뭐 카드 결제 되나요? 라고 꼭 물어봐야 할 정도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편의점, 스타벅스, 맥도날드 같은 이제 일반적인 브랜드들은 모두 신용카드를 받고 있고요. 동네 작은 식당들이나 야시장, 버거킹, 서브웨이 같은 <laughs> 업체들은 신용카드를 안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뭐 대세는 신용카드를 받는 쪽으로 변하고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뭐 일, 이 년 아니면 한국처럼 거의 모든 곳에서 신용카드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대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휴대폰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에이치티씨의 나라니까 에이치티씨, 아니면 일본 좋아하니까 소니, 임금 수준이 낮다 보니까 샤오미, 아니면 뭐 삼성이나 애플 정도가 있겠죠. 정답은 그 중에서 가장 비싼 애플 아이폰입니다. 올해 사월 기준으로 휴대폰 시장 점유율을 보면 애플의 시장 점유율이 삼십육 퍼센트고요. 그 다음이 제가 말하고자 하는 삼성 휴대폰입니다. 육 년 전에 비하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삼성 휴대폰을 쓰고 있어요. 예전에는 삼성 휴대폰 쓰면 정말 특별한 사람이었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시장 점유율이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보니까 십오 퍼센트 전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정말 많은 성장을 이룬 거죠. 대만 사람들이 한국이나 뭐 한국 기업에 대해서 뭔가 시기나 질투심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삼성 휴대폰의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는 걸 보고 있으니 조금이나 많이 어, 뿌듯한 마음이 있습니다. 삼성 화이팅! 연락주세요. 네, 세 번째, 배달 음식. 한국에서 뭐 배달의 음식 요기요가 한창 성장을 할 때 대만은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저는 그때 그런 생각했었죠. 뭐 대만 사람들 누구나 오토바이 한 대씩 있으니까 굳이 음식을 배달시켜 먹느니 오토바이 타고 나가서 잠깐 음식 사와서 먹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생각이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우버이츠나 푸드판다를 많이 쓰는데요. 경쟁도 점점 치열해지고 있고요. 매출 비중이 오 퍼센트가 채 안 됐다면 일, 이 년 사이에 십 퍼센트 이상으로 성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좋은 기회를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만 하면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음료 시장이죠. 어, 버블 밀크티, 흑당 밀크티 여러 개 있는데요. 음료 하나 사면 이제 컵 주죠, 비닐봉지 주죠, 빨대 주죠, 이렇게 정말 많이 줬었는데 지금은 비닐봉지도 없어지고 빨대도 거의 없어졌어요. 예전에는 정말 플라스틱 쓰레기가 많았는데 지금은 그런 부분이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한창 친환경 빨대나 이런 것, 이런 거 많이 나왔었는데요. 크게 두각을 나타내는 업체는 없는 것 같아서 우리 한국 분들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거 잘하시니까 좋은 아이디어 가지고 오시면 좋은 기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영상 제작 전에 대본을 쓸 때는 아, 정말 재밌는 변화들이다 했었는데 영상을 찍고 나니 조금 부족한 면도 있지 않는데요. 이런 변화들 속에서 어떤 기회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요. 한두 분이라도 좋은 기회 찾으셔서 대만 오셔서 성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다른 의견이나 문의 있으시면 항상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